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어제 밤에 자다가 용갈이랑 궁금증이 생겨가지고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 제품은 파세코23 제품인데 이게 자동 소화 장치가 있잖아요. 뭐 충격을 가한다던가 넘어졌을 때 불이 꺼져 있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로 불이 꺼질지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 혹시나 싶어서 이게 간이 소화기를 가져왔고요. 한번 넘어뜨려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불이 붙여져 있어요. 이게 넘어졌을 때 과연 불이 꺼지느냐 아니면 불이 켜져 있느냐 계속 한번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실험하겠습니다. 꺼졌어. 야, 넘어지기 전에 꺼졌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 뜨겁다.
참아라.
아, 이거 안 켰네요. 오, 불 다시 잘 붙어. 여러분 이번에는 충격을 한번 가해보겠습니다. 발로 한번 세게 한번 차볼게요. 충격을 가해도 꺼진다고 하니까 과연 얼만큼 세게 충격을 가해야 되는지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꺼졌다.
꺼졌습니다. 야, 이거 씨 괜찮네. 거짓말 안 쳤네.
니 정도 발에 이게 꺼지면 이거 이상한 거 아이가 이거. <laughs> 이거 고장났네, 고장났어.
아니 그렇게 세게 찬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고장났네.
그러니까 이렇게 찬 것도 아니고 한 이 정도로 빡 찼는데 한 이 정도로 찼거든요. 이 정도로 <laughs> 꺼집니다. 일단 자동 소화 장치가 분명히 돼 있네요. 파세코 장비 쓰실 때 마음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산화탄소 측정기는 꼭 챙겨야 된다는 거 잊지 말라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